왜 하필 우리가 놀러 가는 때만 비가 오는 걸까?
자, 촬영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Hi, 짐꾼. 응?
오늘도 열일하는 빕스 스테이크 담당님 맛있게 해주세요.
네.
음, 맛있다.
맛있네.
노래 부르자.
음.
시, 시, 시작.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수진, 수진이와 성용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몽이의 축하합니다. 후!
오!
하나, 둘, 셋. <laughs> 예. 짠. 에몽아, 천일 동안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고생해줘.
알았습니다.
너를 향한 뇌물이야.
알았습니다.
뜯어봐. 예. 오프화이트. 짜자잔. 오. 와우. 오. 멋져, 멋져.
<laughs> 아예 이쁘게 정리해 주셔야지. 정말. 자, 지금 네, 바지를 반바지 입어서 지금 거의 바바리맨처럼. <laughs> 아우, 이뻐요. 포인트. 포인트 하나 더 있죠? 쪼기 포인트. 오케이, 포인트. 예.
감사히 잘 신겠습니다.
천년만년 신으세요.
네. 이만 오프화이트는 물러나겠습니다.
뾰로롱. 짜자잔. 디올. 같은 천일 선물인데 금액이 굉장히 <laughs> 차이가 좀 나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역시 에몽인 참 멋진 남자예요.
뭐 사줄 때만 그래.
<laughs> 아니야, 평소에도 멋져. 어, 디올은 처음 사는 거라 굉장히 지금 두근두근두근 한데요. 음, 안에는 뭐 영수증이랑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나한테 중요한 건 바로 이것. 영롱해. 사사상. 와우. 네, 일단은 깔창이 있는데 제가 발 사이즈가 이백십이에요. 그래서 가장 작은 삼십사 사이즈를 샀는데 그것마저도 조금 커서 일단 저거를 받아왔습니다. 신발 더스백 한 짝씩 이렇게 두 개 담겨 있고요. 음, 뭔가 이것마저 좀 좋아 보여. 중요한 거 여기 있죠? 너무 이뻐. 미쳤다. 아, 미쳤다, 미쳤다. 와, 세상에. 뭐 제가 매장에서 <laughs> 신어보고 바로 포장해 주셔가지고 일단 빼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사뿐히 놔두고 일단 이 구두의 이름은 자디올이었나? 음, 잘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디올의 슬링백 이쪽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올이 한번 풀리면 수선을 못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그들만의 수선 방식으로 무슨 본드를 붙여준다고 하는데 굉장히 아껴 신어야 될 필이 옵니다. 크리스찬 디올 파리스 적혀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마찬가지로 얘도 수선이 안 돼요. 당연히 굽도 수선이 안 되고 밑에는 이렇게 이 별이 포인트죠. 아, 너무 이뻐. 그리고 밑창을 이게 굉장히 부드러운 소재여서 미끄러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밑창 보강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사선으로 된 라인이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이 디올 슬링백만의 시그니처라고 할까요? 아, 너무 이쁘다 진짜. 미쳤다. 한번 슥 신어볼까? 그러면은 저는 이제 발이 작은 아이로 채-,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건 필수입니다. 딱이야, 딱이야, 딱이야. 좀 걱정되는 건 이 구두가 굉장히 이제 불편하다고 <laughs> 악명이 높기 때문에 한번 신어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뭐 지금 이렇게 신는 거는 저 하도 불편한 신발을 많이 신어봐가지고 편한데요? 근데 이거는 나가봐서 걸어봐야 하는 거니까. 짠! 제가 얼마 전에 친구 집에 가서 루미큐브를 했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중독이 됐달까요?
전 이게 이거에 중독됐어요.
<laughs> 케이크에 중독됐어요? 자, 룰을 설명해 줄게.
내가 처음에 이제 시작하면 각자 열네 개씩 골라. 응. 열네 개씩 골라서 내 패를 여기서 다 까는 거야. 응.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패 중에 만약에 열네 개 해볼게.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이렇게 갔다고 해. 그러면은 이 숫자를 내가 이렇게 딱 보잖아. 응. 이 중에서 다 이렇게 연달아서 같은 색깔이 연달아서 삼십이 넘는 경우 응. 게임을 스타트할 수 있어.
따란 따라라라란 딴 따라라라라란 따라라라란. 남의 거 보지 않기. 알겠죠?
네. 그렇게 어려운 상대를 하는 것도 아닌데 볼 필요 없지.
<laughs> 와, 굉장히 건방진데? 재밌다. 벌써 재밌다. 이길 생각하니까 재밌다.
제가 참교육이 뭔지를 보여드릴게요.
<laughs>
물론 나도 적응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적응 따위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부터 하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패가 좀 있어 보이는데? 끝을 내신다고?
이렇게 되잖아.
어, 돼.
그치?
응.
이게 사하고 오잖아.
응.
육만 있으면 되잖아.
응. 조커가 있어? 끝났어? 개빡치네? <laughs> 진짜?
여러분 보셨죠? 저는 이런 사람하고 게임을 했습니다.
개빡치네. 다시 해. 이 결과 난 믿을 수 없다. 퍼포먼스. 예! 이것도 조커의 승리. 한 판 더?
네?
오케이, 콜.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놀러 왔습니다. 먹는 데는 위에 올라가야 되나 보다. 올라가자.
아, 밥부터 먹을까?
어.
테디베어 안 먹고?
일단 밥이 먼저야. 입양했어요. 와. 안녕. 언젠가 와볼게. 안녕. 안녕.